안녕하세요, 유키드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할로윈 업데이트가 돼서 이제 할로윈 레이드가 나왔죠. 이제 할로윈 레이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자, 일단은 제가 할로윈 레이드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쪽에 하얀 발판을 밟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와지는데, 일단 여기는 이제 캔디를 모아서 이거를 500 캔디로 이걸 사거나 3만 캔디를 모아서 이제 육성, 루피겠죠? 이제 스릴러 파크에 나오는 그 루피겠죠? 그거를 살 수 있습니다. 더 나올 수도 있겠죠? 곧이니까 순. 자, 그리고 여기는 무기를 뽑는 곳입니다. 자, 일단은 이 300gem은 에픽 상자인데 여기선 에픽이 나오고 희귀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뽑았어요. 뽑으면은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거든요. 장착을 하고 싶은 캐릭터의 사각형에 눌러요. 사각형에 누르고 다른 걸로 교체하고 싶다. 그럼 이걸 누르고 다시 사각형을 눌러요. 자, 그리고 여기 이 게임엔 퓨즈란 게 있어요. 합성이죠. 이 같은 등급의 같은 무기가 3개가 있으면은 이렇게 퓨즈를 누르면은 이게 지금 등급이 등급 뭐야? 등급이 지금 일반이죠. 그냥 일반이라고 봅시다. 일반적이지 않음이라 적혀있지만, 자, 일반적이지 않음이 3개가 있어요. 그럼 퓨즈를 누르면은 이 다음 단계인 이제 희귀가 나옵니다. 희귀. 이렇게 파란색. 이 파란색도 이제 파란색 레어 무기, 희귀 무기가 3개가 되면 또 퓨즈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 에픽이 나옵니다. 자, 에픽 이렇게 3개 모았어요. 3개 모으면은 또 퓨즈를 시킵니다. 퓨즈를 시키면 이제는 울트라 에픽인가 나올 겁니다. 울트라 에픽 다음 메가 에픽이겠죠? 아니면 메가 레어나 메가 에픽으로 표시되겠죠? 일단은 뽑기에 gem이 엄청 들어갑니다. 저도 한 3만 gem을 썼는데 두 개에는 울트라 에픽 2개밖에 못 만들었고 본개에는 2만 gem 정도 쓴 것 같은데 많이 못 만들었습니다. 이게 참 gem 소모가 엄청 되더라고요. 이 초보자분들은 진짜 힘드실 겁니다. 왜냐면 이게 초보자분들은 gem 모으기가 진짜 힘들잖아요. 요즘은 좀 쉬워졌다 해도 여기에 들어가는 gem이 진짜 엄청납니다. 못 견디겠어요. 너무 비싸서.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그냥 300gem짜리 에픽 상자를 조금만 까서 그냥 장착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꿀팁 하나 드릴게요. 자, 여기에 캐릭터의 총, 칼, 주먹, 그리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보셨죠? 마법 지팡이와 칼, 그리고 총자루, 총 맞나? 대포 같은 거. 자, 일단은 이치고 육성. 이치고들은 이제 검입니다. 검. 이 단검은 뭐 스쿠나 같은 거에 됩니다. 이렇게 칼을 장착해요. 그러면은 막 원래 뭐 이런 단검을 장착했다가 이걸 장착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에 이 캐릭터에 맞는 무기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세집니다. 이거를 잘 이용해서 이거 하시면은 더 많이 갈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자, 그리고 뭐 지팡이도 있었죠. 지팡이. 지팡이 한번 해볼게요. 지팡이가 뭐가 있었냐면 메구밍을 한번 해볼까요? 메구밍이 어딨지? 메구밍 장착하기. 그러면 여기 지팡이 있죠? 원래는 막 자기가 주먹을 여기다 끼웠어요. 아, 근데 뭔가 다른 걸 껴야 되는데, 여기 지팡이가 있네 하고 지팡이를 꼈으면은 그냥 그대로 냅두세요. 데미지가 더 세집니다. 뭐 에픽 단검에서 이걸로 바꾸잖아요. 레어 지팡이로 더 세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캐릭터에 맞는 무기로 이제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포는 모르겠습니다. 대포가 뭐가 있지? 대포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대포는 솔직히 잘 안 쓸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뭐 얘들을 퓨즈 잘 해갖고 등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강해지니까, 그리고 그 무기에 맞는 캐릭터에 장착해 주시면은 이제 스테이지 많이 갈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